어? 잠깐만.
언제 일어났어요?
저요?
응.
저 8시 좀 넘어서?
둘이 데이트를 나가는 거야?
뭐야, 먼저 얘기 안 한다며.
뭐야?
그러면은 현숙님이 이번에 한번 선택해줘.
맞아, 여자가 표현을 할 그 기회가 없어.
맨날 영식님이
자꾸 남자가
아, 잠깐만.
했잖아.
선택하니까.
아, 그러네. 이때까지 맨날 나를 선택했네.
그래, 그러니까 현숙님이 한 번만 해줘, 먼저.
아, 알았어. 영식. 응? 영식. 응? 슈퍼데이트권 쓰려고. <laughs> 나 슈퍼데이트권 쓰려고. 와.
야, 나 간다. 안녕.
Thank you.
아, 머리 조심하시고.
네.
어. 일단 이거부터 받아서. 그래도 받아.
너무 추워, 너무 추워.
가자, 가자, 가자. 이따가 얘기하니까 그때 피곤하면 안 되니까 지금 자는 게 좋을 것 같아.
응. 응. 응.
나 말 안 한다.
배려, 또 배려 발동했지.
<laughs>
응.
피곤하면 자.
혹시나 무슨 말 할까 봐 안 자거나 그러지 마시고.
연애할 때는 저렇게 재우면 안 되고 꼬집어야지. <laughs> 잘만 운전해야 돼.
현숙 씨는 절대 잠들 사람이 아니야.
아니, 못 자지.
왜 안 자? 왜 안 자? 네.
잠 안 들어.
잠이 안 든다고?
근데 눈 감고 있으면 편안하긴 해. 좌회전하세요.
현숙 씨도 마음에 있는 소리를 좀 할까? 오늘은?
해야죠.
그 어저께 얘기 잠깐 들었었는데 차에서 서울은 어떻게 올라가?
서울? 이제 논의해 보려고.
논의해본다고? 누구랑?
응, 이제 논의해봐야지.
나랑 논의하면 되잖아.
그래, 논의하자.
그래, 가자. <laughs> 그럼 대충 끝났어. 논의할 거 이제 끝났고 또 다음 거 뭐 할지 결정하면 돼.
고마워.
어. 근데 그 약간 어떤 주제가 더 나을 것 같아?
응.
그런 것 있잖아. 좀 깊은 얘기를 해야 될지 그냥 아무 생각 없는 얘기하는 게 나을지 <laughs> 이게 항상 만나기 전에 고민이야.
음, 음, 음.
아, 영식은 참 조심스러워.
많이 조심스럽네.
많이 조심스러워해.
궁금한 거 없어? 궁금한 거?
궁금한 거?
음. 근데 어제도 그래서 궁금한 거 없냐고 세 분한테 물어봤었잖아.
응.
진짜 크다.
아, 감사합니다.
맛있겠다.
미쳤다, 미쳤다.
아유, 또 메뉴는 또 그냥 아우, 아우, 아구야, 아우, 땡긴다.
내가 피곤할 거라고 생각하지 말고 하고 싶은 말 있으면 했으면 좋겠어, 나한테.
그래, 이젠 해야 돼.
이제 해야지.
나?
응. 없어? 하고 싶은 말?
아, 해야 돼. 이래 해야 돼.
없다고 하면 진짜 큰일 난다.
그래도 최종 선택 전에 한 번은 얘기하면 좋겠다 싶었고, 그게 이 데이트 이 마지막일 수도 있고.
나는 뭐 그냥
뭐?
나는 그냥 뭐 똑같이 물어보고 싶은 거?
뭔데?
준비한 게 없어. 준비한 게 없어.
준비한 게
뭔가 뭐 물어봐야지 이런 거.
그건데 그건 자연스럽게 생기는 건데.
차라리 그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자연스럽게 나오는 얘기하는 게 낫겠다라고 말했을 때 그게 맞는 것 같다고 생각이 들어서.
음, 음.
어,
난 괜찮아.
알았어.
조금은 이기적이어도 되지 않을까 싶은데 본인 얘기도 좀 그냥 하고 너무 이렇게 상대방 눈치 보면서 얘기하지 않아도 될 것 같은데.
아, 그러니까.
그냥 헤어질 폭 자꾸 그냥 한번 물어봤으면 좋겠는데 나는 그냥.
그냥
나에 대해서 걱정되는 게 없나 보다.
저렇게 생각한다니까요.
걱정?
응.
나는 좀 걱정되는 게 없는 것 같아.
어머.
없는 것 같아.
좋다.
항상 좀
난 좋아.
항상 잘 될 거라고 생각하거든.
응.
아, 내가 나도 말을 해왔나? 나는 한 번에 뭐가 된 적이 없다고 살면서 항상 한 번 목표했던 건 이루었거든.
음, 음. 어떻게 하든 이뤄낸다.
어, 뭐 내가 난 이제 은행에 취업을 할 거야라고 말을 했을 때 떨어지고 그런 경우도 있었거든.
음,
근데 맨날 난 이제 은행 갈 거야 이렇게 말하니까 결국에는 여기 은행에 들어왔지.
음, 음.
학교도 사실 뭐 그렇고 그때 나는 그렇게 공부를 못하는 사람이었고 어쨌든 가고 항상 그렇게 살아왔지.
멋있다.
좀 그런 게 좀 있어.
음,
그래서 다른 사람을 바라볼 때도
음,
그 웬만하면 포기하지 말라 그래. 그러니까 뭐 나한테 뭐 연애 상담을 하든 뭐 본인의 꿈에 대해서 얘기하는 <laughs> 친구들 있어도
음, 음. 한 번도 단 한 번에 성공한 적 없고 약간 그치만 꼭 하겠다는 집념 하에 끝까지 해낸다. 나는 그런 사람이다. 너는 어때? 가 아니라 나는 이런 사람이야 하고 끝이에요. 그냥 제 성격일 수 있는데 저는 좋아하면 좀 궁금한 게 많아지는데
당연하지.
당연하지.
궁금한 게 딱히 없는 것 같아요. 더 대화할 게 없나 이제? 이런 생각이 들긴 했어요. 살짝 살짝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럼 이런 걸 서운한 걸 얘기를 해야 돼, 현숙이.
응.
현숙이 얘기를 해야지.
그래서 난 좀 그런 건 있는 것 같아. 궁금한 게 뭐 있겠지. 근데 뭐 없는데?
그게 무슨 말이야? 궁금한 게 있겠지? 응? 없는데?
어, <laughs> 아니
<laughs> 뭐야? 그거 무슨 말이에요?
궁금한 게 있어? 이렇게 물어보면 그러니까 내가 더 이상 말할 게 없으니까 궁금한 게 있어? 이렇게 물어보는 느낌? 어, 그래서 궁금한 게 있어?
알겠어.
라고 안 물어봐.
음, 음.
<laughs> 왜?
내가 만나본 적이 없는 캐릭터야, 영식님은.
나 같은 사람 그냥 얘지.
응.
얘 닮았다고. 약간 좀 멍청하고 침도 좀 흘리고 여기서.
오늘 댕댕이 닮았어, 댕댕이 닮았어.
굳이 6명 중에 꼽자면 내 주위에 가장 많은 스타일의 사람은 영수님이랑 상철님 같은 사람? 이 많은 것 같아, 내 주위에는.
진짜 신기한 것 같아.
맞아. 그냥 귀엽고 편하네요. 근데 저는 데이트하면 할수록 더 좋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이었는데 그냥 그대로예요. 웃기긴 한데 그게 대화로 웃기기보다는 그냥 웃긴 느낌이고 지금 슈퍼데이트권 이렇게 쓰는 게 맞았나 싶기도 해요.
아쉬워.
잘 가요 내 소중한 사람. 네, 자 이렇게 해서 두 사람은 결별을 하게 됐습니다.
춥지? 오늘 재밌었어요.
나도 재밌었어요. 그리고 맛있게 먹었어요, 덕분에.
아, 현숙 씨도 그냥 얘기해버리지. 나 사실 이거 좀 되게 불만인데. 아.
아무도 없네.
아, 이거 봐. 유쾌하지 않으니까 바로 눕잖아.
저희가 우려했던 참, 예.
누구? 아, 영자였구나.
왔어요? 언니 피곤하죠, 오늘?
너무 피곤해.
얼른 자, 내가 말 안 시킬게.
아니, 괜찮아. 나 지금 가방도 못 하고 누웠어. 아, 힘이 여기까지 거의 겨우 걸어 들어왔네.
진짜?
영호님이랑은 어땠어요?
영호님이랑 되게 잘 얘기하고 왔어요. 근데 가기 전에는 상철님 선택하던가 안 하던가 둘 중에 하나라고만 생각을 했는데 막상 또 데이트하고 보니까 영호님도 되게 괜찮은 것 같다.
괜찮지. 괜찮지.
마음에 있었던 거지.
영호가 좋아할 만해요, 진짜.
슈퍼데이트 나가기 전에 잠깐 남자 숙소 들려서 얘기를 했어요.
잘 맞추거든, 영호가.
근데 영숙님이 오늘 파란색 코트 입었잖아요. 근데 파란색 코트를 딱 보더니 영식님이 나 그거 빌려줘 이러는 거예요. 현숙님이 파란색 좋아한다 그랬다고. 그래서 코트라도 걸치게 해달라는 거예요.
아, 이렇게 깔아놓고 자는, 아.
처음 본데?
아, 맞아. 처음 입었어.
나 그것 좀 빌려줘, 코트 좀.
오늘 촬영했다고 계시요.
터지는 거 아니야?
선생님이 찐 파란색 좋아한다던데.
진짜?
어깨에 걸치고만 갈게. 그래서.
제발 빌려.
제발요, 제발요. 이러면서.
안 돼, 나 안 줄래. <laughs> 무슨 말을 못하겠어. <laughs> 일출 얘기했다가 <laughs> 힘들어 죽겠는데 7시 반까지.
진짜 허튼 말 하면 안 돼. 다 듣고 있어, 영숙님.
뭘 할 수도 없고.
그러니까 착한 남자라는 거 너무 알지.
아.
좀 나와주면 안 될까?
나가야지, 나가.
아니, 우리 그 현숙님이 너를 애타게 찾고 있어.
뭐? 현숙님이?
어.
이렇게 실컷 했는데.
어.
이렇게 실컷 했는데.
아이, 뭔 소리야.
실컷 했다고?
아니. <laughs> 그래서 일어났어.
나 이거 얘기한다.
아, 일어났다고 내가 알려줘.
착한 남자.
어디서 애교를 떨어.
야, 정숙 씨는 남한테는 어디 애교를 떨어.
영식이 여기 있어. 영식이 여기 있어.
영식 뭐예요?
아까 너한테 뭐라 했는지 알아? 내가 현숙이 영식이 찾는다 했더니 자기 이미 현숙이랑 대화 많이 했는데 이러더라.
응. 오케이.
삐졌다.
아.
아니, 그게 아니고. 아니, 진짜.
영수!
삐졌어, 저 삐진 거.
언제 나와요?
피곤해.
몇 시야?
나랑 얘기하러 갈래? 빨리 따라와.
아, 진짜로?
진짜야, 진짜.
오. 얘기하러 가자. 아, 여자 숙소 갈까?
그래. 여자 숙소 가서 얘기하자.
아,
편지 쓴다고 지금 영식이?
웃기네.
저거 못 쓰게 막아.
그래.
야, 너 맞추지 못 쏴.
아니, 아니, 앞에서
못 쓰게 막아. 저거 막아. 저거 써서 전달해 주면 망하는 거야. 저거 이별 편지야. 저거는 무조건 이별 편지가 된단 말이야. 하지 마. 쓰지 마. 야, 이제는 편지 아무 의미 없어. 그지?
왜 저렇지?
그러니까 왜 자꾸 자기가 한 말을 직접 입으로 전달 안 하고 자꾸 글로 쓰려고 그래. 팔 아프게.
데이트 이제까지 꽤 했잖아. 3번 정도 했잖아. 어제 다 내일까지 하면 그대로야. 더 진전은 없어.
처음부터
그렇지. 제자리가 제일 무서운 말이야.
그 맨날 영식님한테 뭐 내가 뭐라고 하는지 알아? 왜 웃는데? 그러면은 왜 웃어?
아, 왜 웃는데?
왜 우는데? 그러면은 아니 그냥 웃겨서.
어.
이러고 끝나요 그냥. 영식님은 대화를 한 게 아닌 것 같아요.
아, 저것도 영식 씨한테 얘기를 하지.
생각보다 되게 말주변이 많진 않구나.
그러게 처음 말 진짜 잘했는데 첫 데이트 때는 그 가는 그 동안 와 시간이 이렇게 흘렀다고 할 정도로 막 그랬었는데.
응. 응. 어. 아니 근데 아무리 그래도 그런가?
노력 안 하는 거 아니야?
아니.
<laughs> 결정적으로 현숙 뭐 그러니까 영식님 자고 일어나서 현숙 왜 뭐 안 찾냐 이렇게 정숙님이 물어봤나 그랬을 때 이미 많은 대화를 했대.
아.
아.
그러니까.
특히나 저분은 기억력이 좋아가지고 싹 외워버린단 말이야.
약간 이쪽은 그렇지 않는데 본인 딴에는 일단 자기는 뭔가 해소가 된 것 같다. 그런 느낌인 거네.
그런가 보죠?
응.
여기서 영숙에게 직진을 엄청 할 만큼 매력을 많이 느끼고 있나 더 많이 갈수록 그건 아닌 것 같아.
응. 응. 음.
한 3, 4일, 4일차 초반에 머물러 있는 것 같아.
오케이, 오케이.
머물러 있는 게 아니라 사실 조금 내려간 것 같아, 오늘 기점으로.
내려갔습니다.
근데 사실 영식님과 함께한 시간보다 지금 내 체감상 광수님과 <laughs> 함께한 시간이 훨씬 많은 것 같아. 광수는 항상 기회가 되면 나를 불러. 영식이는 항상 없어.
중요하지.
오늘 그래서 아주 그냥 대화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
아, 그냥.
영식 큰일 났네.
큰일 난 게 아니면 큰일이 그냥 끝났어.
아주 그냥,
여러 사람들.
내가 제대로 매력 발산해보려고.
<laughs> 내일 난리 나는 거 아니야? <laughs> 최종 선택은? <laughs>
하지 않겠습니다.
영식 동절.
영호님의 1순위가 정숙이고 원앤 언니?
응?
원앤 언니?
아, 모르지. 당신이 어딘가에 있을 수도.
야, 저씨. 아,
모르지. 당신이 어딘가에 있을 수도.
컨트롤을 기가 막히게 가는 사람이에요. 저 봐봐, 손 흘리는 거 봐봐. 부담스럽지 않게.
유쾌하게.
아, 웃기다. 아, 진짜 이런 대화 편하다. <laughs> 계속 진지한 대화만 하다.
이렇게 편해야 되는데.
그래서 나 앞으로 어떻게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앞으로? 이제 마지막 날이잖아.
꺾어?
꺾어.
꺾어?
이제 마지막 날이잖아.
꺾어?
꺾어.
꺾어?
아니 근데 마지막 날이잖아 이제.
응, 맞아.
후회 없이 다 해봐야지 뭔가.
해소 후회하면 어떡해요?
응?
해소 후회하면 어떡해요?
해소 후회하면?
이제까지 잘 직진하다가 한 명 팔았어.
아니, 최종 선택만 잘하면 되지 뭐.
맞아.
응.
최종 선택은 하지 않겠습니다. <laughs> 대반전. 아, 영식 지금 나한테 한 게 아무것도 없어, 어제부터.
그래.
어제부터 나한테 아무것도 안 했어.
<laughs> 왜 그럴까?
아무 의미 없어, 영식아. 네가 좋은 사람인 거 알아. 의미가 없다 이제.
그냥 말로 하지.
해나 누나가 봐도 답답하지.
답답하지.
나는 영식님께 자극을 주기로 했어. 응?
어떻게?
너무 자극이 없으시더라고.
너무 평탄하게 흘러가는 것 같아?
데이트할 때마다 어때요? 더 좋아요? 마음이 깊어져요? 난 아니야. 난 어제 다대일이어서 그런가 했는데 오늘 1대1로 데이트했는데
최종 선택을 하면은 연애의 시작이에요? 썸의 시작이에요?
그걸 얘기를 해봐야 될 것 같아서.
현숙님은 어떻게 생각해요?
혁신이는 내가 봤을 때 앞으로도 좀 관문이 좀 많을 것 같아.
난 지금 이 상태로 밖에 나가면 썸 타다 끝날 것 같아. 그러면 최종 선택하고 싶지 않아.
그러니까 나도 원래 최종 선택하면 썸의 시작이라고 생각을 했다? 근데 나는 썸을 탈 수 있는 기간도 너무 짧잖아. 그러니까 그렇다면은 최종 선택을 하는 게 맞나? 이 생각을 계속하면서 그러다 보니까 자꾸 안 되는 이유를 더 찾는 것 같아, 내가.
영자, 잠깐만. 나 상철님이랑 대화했는데 그래도 왠지 말을 하고 해주고 싶어서 그냥 좀 호감이 나 생겨서 얘기를 했어.
잘했어. <laughs> 대화 많이 해봐요.
나도 위기의식을.
<laughs> 아이 뭐. 그건 할 수 있지.
아니, 옥순도 참 착한 게.
그러니까 미안해가지고 자기.
이게 미국식 마인드인데도 불구하고 약간 착해서 굳이 미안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
네.
아, sorry about that.
야, 이게 참 이제 마지막 날 또 최종 선택 얼마 남지 않았는데 참 다들 복잡해졌어요.
아, 그러니까 꼭 이 시기 때 좀 복잡해져.
근데 솔로나라는 매번 마지막까지도 이렇게 참 복잡한지, 그죠?
신기하게.
평탄한 게 단 한 번도 없어요. 다 마지막 날까지 막 복잡하지, 누구를 선택해야 되지, 마지막 날 돼서 갑자기 어? 이 사람이 내 이상형이 아닌 것 같은데? 약간 이런 생각 들어버리지.
매일 새로운 ENA.